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. 그리하면 주시리라. 하나님 아버지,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와 인도하심 속에서 지낼 수 있었음을 감사드립니다. 하루를 마무리하며 제 마음을 조용히 내려놓습니다. 부족하고 연약한 저이지만 주님께서 함께 하셨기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. 주님, 오늘 말씀처럼 지혜가 부족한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꾸짖지 않으시며 인내로 기다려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. 사람의 생각으로 판단하고 내 뜻대로 하려 했던 순간들이 있었지만 결국 가장 옳은 길로 이끄신 분은 주님이심을 고백합니다. 저의 짧은 지혜를 내려놓고 오직 주님의 지혜를 구하는 자로 살게 하옵소서. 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여러 가지 일들이 제 마음을 흔들었습니다. 걱정과 두려움이 몰려올 때마다 제 안의 평안이 흔들렸습니다. 그러나 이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깁니다. 세상의 불안한 소식보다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듭니다. 주님이 제 삶의 주관자이심을 믿기에 이제 제 마음을 고요히 가라앉히고자 합니다. 이 시간 주님을 신뢰하기에 평안히 잠들 수 있습니다. 내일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몰라도 주님께서 이미 그 길을 준비하고 계심을 믿습니다. 제게 필요한 것은 더 많은 계획이 아니라 더 깊은 믿음임을 깨닫습니다. 오늘 밤 주님의 손에 제 마음을 온전히 올려드립니다. 불안과 걱정은 내려놓고 믿음과 감사로 잠들게 하옵소서. 주님, 제 안에 지혜를 주시옵소서. 내일의 결정 속에서도 대화 속에서도 사람을 대하는 모든 순간마다 주님의 마음으로 판단하게 하시고 세상의 소리에 흔들리지 않게 하옵소서. 제게 주신 하루의 수고를 주님께서 받으시고 그 위에 평안의 쉼을 더입혀 주시옵소서. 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주님의 지혜로 이끌림을 받았음을 믿습니다. 혹시 제가 깨닫지 못한 은혜가 있었다면 잠든 사이에 제 마음속 깊은 곳에 그 깨달음을 심어 주옵소서. 제 영혼이 주님의 품 안에서 새 힘을 얻고 내일을 향해 다시 일어설 용기를 얻게 하옵소서. 오늘 밤 주님의 사랑 안에서 평안히 쉬기를 원합니다. 감사드리며 평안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